안녕하세요. 수사커피 아카이브입니다. 요즘 같은 경우엔 밖에 나가서 커피를 사 먹는 것보다 집에서 내려 먹는 게 맘 편한 날들의 연속이죠. 오늘은 여러분의 추출 실력을 향상시켜줄 4가지 요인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울입니다. 현재 업계는 약 10년 전부터 저울의 중요성이 강력하게 대두되면서 많은 발전을 거듭해 정밀하고 빠른 반응 속도를 지닌 저울들이 출시되었습니다. 물론 가격 또한 상당해졌죠. 하지만 가정에서 사용할 때는 적당한 사이즈에 적당한 가격이고 또 리뷰에 잔고장이 적다고 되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매해야 할 저울일 것입니다. 일을 쉬고 있는 요즘 제가 가장 애용하고 있는 저울은 수사커피 아카이브의 사가 사은품으로 받아온 몇천원짜리 저울입니다. 이 저울입니다. 물론 고가의 저울을 쓰면 좋겠죠. 빠른 반응 속도나 여러가지 기능이나 그리고 무엇보다 기분도 좋고요. 근데 솔직히 별로 필요 없습니다. 저도 바에서 일할 때는 타이머나 저울 기능 말고는 잘 사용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에스프레소처럼 1g만으로도 큰 차이를 가져오는 커피가 아닌 드립 커피를 위한 저울이기 때문에 무지막지하게 빠른 반응 속도 같은 건 크게 필요치 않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여러가지 요리 레시피들을 따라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여러분의 커피가 어떤 날은 맛있고 어떤 날은 맛이 없는 경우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저울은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관성은 결국 정확한 계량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두 번째 요소로 좋은 커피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재료와 좋은 레시피입니다. 자, 그럼 좋은 커피란 무엇일까요? 비싼 커피가 될 수도 있고 생산 과정이나 유통이 투명한 커피가 될 수도 있고 남들이 맛있다고 하는 커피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올리고 싶은 말씀은 내 입에 맞는 커피가 가장 좋은 커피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자신의 취향을 찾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과일 같은 산미와 라이트한 바디감을 즐기시는 분께는 다크 로스팅된 커피는 좋은 커피가 아닐 수 있습니다. 반대 경우도 동일하죠. 상단에 나오는 카드로 들어가 보시면 자신의 취향에 맞는 커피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수확 연도입니다. 쌀도 묵은 쌀, 햇쌀을 구분하듯이 커피 또한 past crop, new crop이라고 하는 수확 연도에 따른 묵은 커피와 햇커피의 구분이 존재합니다. Past crop 커피들은 향미 성분들이 많이 부족하고 malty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찐쌀이나 아이땡땡 같은 전자담배에서 나는 구수한 향이 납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명백히 오래된 커피에서 나는 부정적인 향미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라질이나 인도 같은 커피에서는 new crop에서도 위와 같은 향미가 나는데 이는 해당 국가 커피의 개성으로 인정합니다.
여러분들이 카페를 볼 때 갓 볶은 신선한 커피 이런 표현들을 간혹 보셨을 거예요. 갓 볶은 커피가 신선한 것이 아니라 수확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커피가 신선한 겁니다. 창고에서 1년 넘게 짱 박혀 있던 커피가 로스팅한다고 신선해지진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식의 말장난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드리퍼와 그리고 레시피입니다. 시중에는 굉장히 많은 dripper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dripper는 다른 특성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에 따른 적절한 레시피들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커피 맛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우선 많이 쓰이고 있는 dripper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Dripper들의 특성을 알아보았는데요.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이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해당 dripper의 레시피들은 수사커피 브루잉 시리즈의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다 업로드 돼 있으니까 영상을 한번 시청해보시고 자신에 맞는 dripper를 찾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사람마다 선호하는 커피의 취향이 조금씩 다를 겁니다. 누군가는 진하게 커피를 먹고 싶을 거고, 누군가는 커피를 연하게 즐길 거고, 누군가는 따뜻한 커피는 좋고, 누군가는 또 얼죽아일 것입니다. 커피를 진하게 드시고 싶으실 때는 평소에 사용하는 커피의 양의 0.5배를 추가하시고 분쇄도는 1단위 정도만 굵게 하신 후 동일한 레시피로 추출하시게 되면 커피 맛은 좀 더 진해질 수 있습니다. 이미 분쇄되어 있는 커피라면 투입하는 물의 총량을 0.5배 줄인 후 이를 분배해서 추출하시게 되면 진한 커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연하게는 물 타 드세요. 기본적으로 수사커피 브루잉 레시피 시리즈에서 제공되었던 레시피들은 따뜻한 커피 기준입니다. 아이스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분쇄도를 2단위 정도 가늘게 한 후, 그리고 물량을 마이너스 100을 해주신 후 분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쇄도가 가늘어지는 이유는 얼음이 물이 되면서 커피를 희석하기 때문에 얼음에 의한 희석 전에 커피가 충분히 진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00을 해줬던 이유는 우선 뜨거운 커피를 차갑게 칠링하려면 낮은 온도의 에너지가 있어야 합니다. 대략적으로 약 100g의 얼음이 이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dripper가 달라지더라도 이 계산값은 유효하게 적용되니까 시도해보시면서 어떤 스타일의 커피도 충분히 소화해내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번째 요소로는 물입니다. 커피 업계에서도 물은 아직 연구가 끝나지 않은 분야입니다. 가정에서 물의 TDS, 경도, pH, alkalinity를 측정하고 또 원하는 정도로 정수 필터를 조정한다는 건 쉽지도 않을 뿐더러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어려운 말은 거두절미하고 가정에서 커피를 내릴 때는 정수물을 사용하거나 시판되고 있는 먹는 샘물, 그리고 그 중에서도 백산수나 삼다수가 적절합니다. cupping할 때 주로 사용했던 물이 백산수나 삼다수였는데요. 협회에서 요구하고 있는 정도와 비슷한 물이었기에 이를 사용했었습니다. 장비는 비쌀수록 좋지만 물은 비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에비앙 때문입니다. 커피를 내리기에 지나치게 높은 수준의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커피 추출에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커피 맛에서 거친 질감이나 혹은 텁텁함, 쓴맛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수돗물을 쓰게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뭐 그래도 뭐 한두 시간이라도 떠놓고 좀 대기 중에 염소가 날아갈 때까지 기다려 쓰라고 얘기를 해주면 좋을라나요?
이렇게 총 4가지 요소로 홈바리스타의 커피 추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영상이니까요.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몰티하다라고 표현하는데 찐 쌀이나 왜 웃어? 또 응, 어 했어?
페스트 그랬더니 향기적인 풍부 몰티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찐살이다. <laughs> 한 문제 하는데 어음 뭐가.